네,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코박토큰입니다. 우선 지금 코박코인 같은 경우에 보시게 되면 계속적인 하락이 좀 이어지고 있던 모습인데 최근에 큰 상승 이후에 다시 한번 하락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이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 상당히 많다라고 연락을 많이 받고 있는데 제가 최대한 빠르게 좀 답변을 드리고 있고요. 우선 코박토큰 추가적인 반등이 좀 나와줄 수 있을지 오늘 영상에서 좀 빠르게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VIP 세력 정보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할 텐데, 사실 이제 코인이라는 게 정말 별게 없는 게 차트를 백날 보셔도 여러분들이 잘 아실 겁니다. 결국에는 이 세력에 따라서 펌핑이 나온다라는 건데요. 코박코인 같은 경우에 지금 글로벌 거래소에서 20% 이상이 거래가 되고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제 글로벌 세력에 의해서 시세가 분출되는 특징이 있고, 결국에 이 세력들, 고래들이 펌핑을 시키지 않으면 정말 아무 소용이 없다라는 겁니다. 제가 이전 영상에서부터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세력들 거래하는 매뉴얼과 포트폴리오 일정 전부 다 공유해드리면서 이때 정보 받고 수익 보신 분들 고맙다고 연락을 많이 해주셨고요. 지금 코박토큰 보시게 되면 오늘 거래대금이 10억 정도 나오고 있는 모습인데 결국에는 이제 850원 가격 깨지자마자 다시 한번 물량 쓸어 담고 펌핑 준비 중에 있다라는 겁니다. 제가 이 정보들을 좀 빠르게 확인을 해봤는데 지금 같은 자리에서 최소 5배 이상 상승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투자자분들 더 이상 세력들한테 당하지 마시고요. 본전에서만 탈출하지 마시고 이 수익을 좀 제대로 챙겨 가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제가 해당 정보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제 번호 010-7292-8020 문자로 코박 딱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답변으로 해당 정보 제가 바로 발송을 도와드리고 있고, 나중에 이거 급등 나오고 나서 늦게 어떻게 해야 되나 문자 주시기보다는 제가 지금 드리는 정보 한번 받아보시면 불안하고 답답한 마음들 좀 해소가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료 마지막 페이지 보시면 이제 세력들 펌핑하는 시간대와 가격대, 매수 매도가 전부 나와 있고, 언제 어떻게 가격을 만들고 어떠한 흐름을 만들어 갈 건지 VIP 세력 정보 제가 무료로 공유해 드리고 있는데 여기에 이제 정확한 일시와 소수점짜리 가격까지 나와 있습니다. 실제로 이 자료를 두고 세력들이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저도 이 자료를 손에 넣기까지 굉장히 어려웠지만 제 영상 봐주시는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세력들 목표가 제가 한 번씩 공유해 드릴 텐데 최근에 이걸 돈 받고 파시는 분들이 좀 계시더라고요. 이제 저도 좀 더 이상 피해를 막기 위해서 저한테 신청해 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코인 세력 시나리오 목표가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일절 금전 요구 절대로 하지 않고요. 신청 방법 010-7292-8020 문자로 코박 딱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제가 해당 정보 여러분들에게 바로 발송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좀 급하게 만들어서 두서없이 말을 했지만 여러분들 연락 주시면 제가 과감하게 세력 정보 다 전달해 드릴 테니까 차트 보고 매매하지 마시고요. 자료 딱 이거 하나 보시고 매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한테 5초만 시간 내서, 딱 5초만 시간 내서 받아보시면 절대로 후회 없으실 거고요. 지금 연락 주시면 바로 해당 정보 무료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